자, XRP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XRP가 최근까지 계속해서 약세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정확하게 지금 반등 포인트 만들고 상승을 이어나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상승 잘 만들어주다가 지금 3거래일 동안 또 살짝 눌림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요거 지금 벌써 상승 끝나고 다시 조정으로 가버리는 거 아닐지 좀 은근히 걱정하시는 분들 문의사항이 좀 굉장히 많이 왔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께 먼저 제가 걱정할 필요 없다, 절대로 물량들 흔들리지 마셔라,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물량들이 강하게 매집이 됐는데, 이번 조정 과정에서 어때요? 일체 지금 물량들이 튀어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매도의 흐름이라면은 분명히 거래량이 똑같은 거래량으로 크게 크게 나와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흐름이 나오지를 않았다 보니까 결국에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한 후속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같은 자리에서 오히려 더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매수의 기회를 가져가셔야 된다. 제가 서두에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갈 것이며 본격적인 반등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어디까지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지를 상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고요. 제가 영상 내에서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니까 지금 XRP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께서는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까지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가장 핵심적으로 말씀드릴 포인트는 바로 이 거래량인데, 자, 우리가 거래량을 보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결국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 구간을 만들 때 반드시 세력들이 물량 매집으로 개입을 하게 되어 있고, 이 매집 과정에서는 반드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래량을 분석함으로써 세력들이 어떻게 물량을 매집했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까지 우리가 유추해보고 함께 물량들을 잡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특징적인 거래량이 보이죠. 평균 대비해서 거의 5배 이상 많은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때 터진 양봉 캔들의 몸통을 그대로 연결해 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이번에 1차 상승 만들고 조정을 받는 가운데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매물대 근처까지 왔다가 이 벽을 터치하고 나서 반등으로 갔다는 사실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두 번째로 터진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2차 세력 물량 매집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물량 잡아갔던 포인트 양봉 캔들을 몸통으로 이렇게 연결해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어때요? 이 바닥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면서 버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 이번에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매물벽 바닥까지만 눌렸다가 다시 상승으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고, 최종적으로 이 상단의 매물벽 여기까지만 이제 뚫어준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제는 매도가 나갈 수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자리 주가가 빠졌다고 해서 겁먹을 자리가 아니라 최대한 4150원 근처에서는 물량들을 잡아가셔야 된다. 4150원 근처가 여기가 지금 매물대 벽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물량들 잡아갈 수 있는 준비를 계속해서 준비하셔야 되는 상황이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 이 구간에 왔을 때 계속해서 지금 물량들을 모아가려고 지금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평단가 계산하면서 물량들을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다시피 제가 평단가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굉장히 지금 물량들을 좀 싸게 잡았어요. 제가 이때 지금 2,800원에서 잡았는데 제가 2,800원에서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뭐 때문에 여기서 물량을 잡았느냐, 요걸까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요건 이제 과거로 가보시면요, 지금 보다시피 작년에 11월 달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크게 올란 과정에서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크게 터진 포인트가 보이실 겁니다. 전부 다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한 흔적이고, 특히나 상단 매물대 뚫어주면서 터진 거래량이 보이시는데, 여기서 터진 매물대를 그대로 또 박스로 연결해 보시면은 최근에 주가가 빠진다고 빠졌지만은 계속해서 빠진 게 아니라 어때요? 계속해서 이 매물대를 지지해 줬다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6월 달에도 결국에 세력들이 평단가 2,800원 근처니까 2,800원 근처 내려왔을 때에는 겁먹지 마시고 물량들 모아가라 강조를 드렸으며, 저 역시 마찬가지로 물량들을 이때 잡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올려드린 영상까지 좀 같이 보시자면은 정확하게 제가 XRP 지금 얼마입니까? 2,700원까지 내려왔을 때 여러분께 분명히 영상으로서 말씀드렸고, 제가 동일한 관점으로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크게 쥐고 있는 매집 구간이 지금 나와 있다 보니까 이번 주가가 빠졌을 때 겁먹지 마시고 제가 정확하게 2,800원 왔을 때 물량들 잡아라. 제가 제목 내에서도 지금 손절하면은 정말로 후회한다라고까지 대놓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물량 잡았다라고 말씀드리면은 뭐 영상만 가지고 뭐 말로만 가지고 믿으실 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실제 거래 내역까지 좀 들고 왔는데, 지금 보다시피 요거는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지금 동작하는 업비트 사이트입니다. 보다시피 제가 6월 22일 날 정확하게 2,794원으로 물량들 잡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제가 큰 물량들을 잡고 나서 아직까지 한 번도 매도를 하지 않았다. 또 우리가 실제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 내에서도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평균 단가 그대로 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정확하게 얼마입니까? 정확하게 2,794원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물량을 팔지 않았던 이유는 한 번 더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는 강한 확신이 있기 때문이고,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가려고 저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고 들고 있는 현금만 아직까지 지금 3억 원이 넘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XRP에만 최소 2억 원 이상 더 물량을 잡아가려고 저도 지금 오늘 내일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에서 좀 함께 매수에 동참하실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좀 적어드렸는데요. 전화하면은 전화도 받습니다. 제 연락처로 이번에 XRP 또는 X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이번에 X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신 홀더분들께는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방향성 잡아드릴 거고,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끌고 갈 수 있게 제 확실한 대응 전략 문자로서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특히나 이번에 주가가 조정 가는 가운데 좀 실수로 물량을 정리하신 분들 좀 상당히 많으신데, 이런 분들도 지금 오늘 상에서 무조건 지금 물량들을 모아 가셔야 되니까 이번에 함께 좀 물량들 모아 가실 분들은 X 그리고 매수라고 한 번 더 적어서 저한테 반드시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최종적으로 우리가 물량들 전부 다 잡아 가셨으면 이제는 본격적인 반등 구간에 맞춰가지고 이제 우리가 매도 타점까지 잡아 나가실 건데, 제가 매도 타이밍을 잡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분명히 물량들을 매집한 거래량 사이즈 그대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고점 찍고 빠지는 가운데 물량들 정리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똑같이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온 물이 있으면은 빠져나가는 물도 똑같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거래량 사이즈를 보고 나서 물량들 매도하시면 되는데, 특히나 지금 XRP는 조만간에 lockup 물량 해제 일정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 lockup 물량 해제 일정이 정해지면은 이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대급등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물량을 풀면서 주가가 급락을 맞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이에서 물량들 정리할 건데, 세력들은 이 일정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미리서 일주일 전에 물량들 정리하면서 마찬가지로 거래량을 터뜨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호를 보고 나서 매도를 잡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